제가 지금 강력하게 또 밀고 있고 되게 좋아하는 아이들입니다. 원격진료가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진단키트 이후에 나올 법한 아이들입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격진료 관련주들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죠. 인성정보부터 갑니다. 인성정보 같은 경우에 일전에 우리 코로나 때부터 해서 엄청 또 원격진료 얘기가 많이 나왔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크게 움직이진 못했거든요. 그래서 상승 이후에 다시 한번 밥그릇 만들어주면서 올라간 케이스죠. 예, 밥그릇이 한번 끝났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여기서 정리를 어느 정도 했다라고 봐요. 그렇게 뭐 좋은 모습은 아니지 않나라는 생각을 일단은 먼저 해요. 전체적인 그림에서는 나쁜 그림은 아니거든요. 전체적인 그림은 나쁜 그림은 아닌데 준비가 좀 미흡하다라고 해야 되나요? 하지만 이 기본적으로 얘네들이 돌파했던 이런 구간들도 있고 하다 보니까 재차 한 번쯤은 올라가겠지만 아직 준비가 덜 돼서 엄청 흔들 것 같아요. 비트컴퓨터입니다. 이 비트컴퓨터는 여러분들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이 하방으로 가는 애들을 뚫어내려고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런 애들 같은 경우에는 하락세가 워낙에 이제 아직까지 두드러지다 보니까 얼마든지 다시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점이죠. 얘네들이 올라가려면은 이제 깨지면 안 되는 자리들이 있어요. 이런 구천오백구십 원 이런 자리는 깨지면 안 되는데 아직 준비가 안 됐어요. 여러분. 얘도 마찬가지예요. 출발을 하려면 준비를 해야 돼요. 왔다 갔다 하면서 매집을 하면서 막 빠바바방 올라가기 전에 어떤 나 이렇게 매집했어, 나 이런 식으로 갈 거야 라는 게 있어야 되는데, 물론 이 종목은 되게 좋아요. 매집도 잘하고 있고 지금 하방으로 떨구고 있지만 얘네들이 방향성 자체가 일단 하방이기 때문에 단기가 올린다 그래도 중기가 막아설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이런 애들은 자리가 옵니다. 지금 당장 얘를 볼 필요는 아직까지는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뭐 자리 몇, 얼마 얼마 이걸 얘기를 안 하는 이유가 뭐냐면 아직까지 여러분들이 사거나 할 이유가 전혀 없기 때문이에요. 아직은 준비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굳이 어떤 이야기들을 하지 않아도 된다입니다. 다음 소프트센입니다. 저는 만약에 하락을 하면 소프트센이 제일 좋겠네요. 제가 봤을 때 소프트센이 훨씬 더 아까 그 어떤 애들보다 월등히 낫습니다. 이 친구들은 지금 보시게 되면 여기 앞에 추공들이 계속 움직이면서 작전을 짜고 있거든요. 이천팔백오십 원을 돌파한 다음부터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상태로는 하단부의 박스권 매매가 아닌 이상에는 필요가 없다입니다. 저는 이 종목이 지금 준비를 잘 해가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괜찮은 그림이 나올 거라고 예상이 되어지는 바입니다. 다만 얘네들은 지금 이 앞에 있는 애들 때문에 여기를 일 번 자리를 여기로 잡고 가시면 안 돼요. 여기를 일 번 자리로 잡지 마시고 새롭게 시작한다라고 생각하고 진행해야 됩니다. 얘네들은 대략적으로 한 사천 원대 중후반, 사천 원대 중후반까지 지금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현재 가격대에서 어 그래도 오십 퍼센트 이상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종목이라고 보여지네요. 이 종목은 이천팔백오십 원 이상 돌파를 하고 이천이백사십 원 손절 라이프시맨틱스 볼게요. 얘네들도 지금 계속해서 지속적인 하방이죠. 아까 비트컴퓨터도 그렇고 걔네들이 하방인데 얘네들을 돌리려는 노력이 필요해요. 돌리려는 노력이 필요한데 그 노력이 여러분들 구천팔십 원을 이탈하면 안 된다입니다. 그 노력도 노력인데 구천팔십 원 돌파하지 않고 얘가 이렇게 올라오게 되면 다시 한번 좀 준비를 해야 되는데 아마 꼬리만 때릴 거예요. 꼬리만. 이런 애들은 꼬리만 때리면서 갈 예정이 좀 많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만 삼백 원을 넘어가야지 아 얘가 뭐라도 하겠구나, 그때부터 손절 라인 잡고 들어가는 거지, 지금 당장 여기서 들어가면요 그냥 그대로 내려가면 꺾여서 이게 빠져버리면요 그냥 그거 때려 맞습니다. 다른 종목들이랑 봤을 때 같이 내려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굳이 지금 들어갈 이유 없다. 만 삼백 원은 일단 올라와야지 그래도 그나마 올라갈 거다 라고 조금이라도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말하는 모든 것들은 종가 기준입니다. 이지케어텍입니다. 어, 이지케어텍도 나쁘지 않은데 매집 상태가 그렇게 좋지만은 않, 않아서 매집 상태가 좋지가 않아가지고 좀 시간이 좀 걸릴 거라고 보여지네요. 한 번쯤은 여러분들 힘이 들어올 거예요. 다 같이 이 원격 진료에 대한 애들이 힘이 한 번쯤 들어올 거예요. 꼬리가 달릴 확률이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그런 거 조심하셔야 돼요. 단타 칠 때. 유비케어 볼게요. 지금 그 모든 것들을 다 깨고 내려간 상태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깨져서 나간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게 좋다라고 볼 수가 없어요. 저는 이 종목이 오천 원, 육백 원까지 빠져도 이상하지 않다라고 보여집니다. 지금 이 앞에 있는 라인들을 넘어가줘야 돼요. 여기를 꼬리로 이런 식으로 때렸다가 이렇게 빠지는 이런 그림들도 나올 수 있거든요. 양봉으로 이제 가는 것 같으면서도 음봉으로 빠지는 이런 경우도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단타로서는 여러분들 가능할 수 있습니다. 글쎄요, 지금 스윙으로 들어가기에는 좀 위험한 자리 같은데요. 이씨에스, 이씨에스도 지금 하방을 계속해서 구현하고 있는 아이입니다. 그나마 위에서 버티는 것 같지만 상승을 하려는 조짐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얘 역시도 패스를 하는 게 맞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다른 거를 해석하기 전에 매집이 어떻게 있느냐, 또 그 매집을 어떻게 뛰어 올라느냐, 매집을 어떻게 진행 중인 거냐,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지금은 약간 하락의 기운이 계속해서 강해지고 있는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 알서포트입니다. 이런 알서포트나 다른 아이들은요, 원격 진료에서 되게 중요한 역할을 맡을 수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고점에 물려있는 애들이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매집 자체가 굉장히 강해야 돼요. 얘가 뚫고 올리거나 저 끝까지 올라가려면 매집 자체가 되게 굉장히 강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 강한 매집을 하기가 현재로서는 어렵다. 왜? 물량이 나오고 있지도 않고 누가 여기서 물렸는데 팔겠어. 내가 지금 이만 원에 샀는데 이만 원에 샀는데 여러분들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야. 나 같아도 안 팔지. 그냥 갖고 있지. 어차피 없는 돈. 얘도 별론데? 원격진료 별론데? 제가 지금 강력하게 또 밀고 있고 되게 좋아하는 아이들입니다. 셀바스AI. 얘는요 아예 테마가 다른 것 같아요. 얘는 원격 진료가 아니라 아예 그냥 테마가 다른 거라고 보여집니다.
이 케어랩스가 상당히 느낌이 괜찮은 아이예요. 매집도 있고 매집도 열심히 잘하고 있고 뭐 하나 손색이 없어. 그런데 우리 단테 형님이 뭐라고 하세요? 이렇게 그 장기평을 가지고 왔다 갔다 하는 애들은 뭐라 그랬어요? 빠질 수 있다라고 조심하라고 얘기했죠. 저도 얘네들이 빠져서 그 준비해가지고 이렇게 올라가는 게 훨씬 더 빨리 많이 갑니다. 이 케어랩스가 저도 되게 사람들한테 괜찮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던 종목이에요. 많이 하던 종목인데 이번에 내려오면서 이번에 내려오면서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됐습니다. 아직은 손절 라인에 와 있는 거는 아니죠. 아직은 뭐 손절 라인에 와서 손절을 해야 된다 뭐 이런 거는 아니지만 얼마든지 왔다 갔다 할 수 있지만 칠천육백이십 원이 중기적으로 손절하는 라인이고 구천사백 원이 끝이었는데 어 아직까지는 뭐 방향성이 뭐 완벽히 정해졌다라고 보기는 어려우나 이 종목은 좋아, 좋은데 좋은데 아직까지 우리가 들어가야겠다라고 생각하는 타이밍이 아닌 거죠. 원격 진료하는 애들이 나쁘지 않거든요. 나쁘지 않은데 사야 될 자리라고 볼 수는 없는 거예요. 원래 장기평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자주 하게 되면 빠지는 경향이 많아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매집 자체가 그렇게 엄청 원활하게 됐다 이렇게 보는 게 아니었기 때문에. 딥노이드 보겠습니다. 나머지 다 마찬가지네요. 한 번쯤은 이 원격 치료, 원격 진료 관련주들이 검색기에 되게 많이 보일 때가 있을 거예요. 그때 여러분 대장주 매매하셔가지고 단타 치고 나오시면 됩니다.